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수도권 삼 기 신도시가 드디어 착공을 시작합니다. 시세보다 저렴한 신축 아파트가 대량 공급되는 기회인 만큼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. 국토부는 최근 인천 계양신도시가 삼월 이십구일부터 주택건설공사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. 삼 기 신도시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된 지 사 년 오 개월 만입니다. 또 하남 교산 신도시와 고양 창릉 신도시, 남양주 왕숙과 부천 대장지구 등도 올해 착공할 전망입니다. 계양 신도시는 인천 계양구 귤현동과 동양동, 박촌동 일원으로 주택 일만 칠천 세대와 인구 약 사만 천칠백 명을 목표로 개발합니다. 첫 번째 착공 물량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전 청약을 진행한 두 개 블록 현장으로 공공분양 사업지와 신혼희망타운, 행복주택 등으로 구성됩니다. 본 청약은 올해 구월로 예정됐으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입주 예정입니다. 국토부 일 차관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물량이 제때 공급되도록 착공에 속도를 내고 현 정부의 공공주택 백만 가구 공급 계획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